목수의 아들 차성기. 온순한 그는 가만히 웃었다. 살아온 날이 살아갈 날보다 많은 것처럼 아주 오래된 얼굴로 오늘은 어떤 표정으로 앉아 있을까? 매일 마음을 갈아입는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얼마나 많은 얼굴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렀을까? 사람들에게 보여줄 유일한 증거는 하나의 몸에 네 개의 다리이다. 오늘의 얼굴에 맞게 모자도 옷도 신발도 갈아 신는다. 얼굴을 바꿀 때마다 사람들의 손이 얼마나 따뜻한지 차가운지 그의 몸은 모든 것을 안다. 그의 몸에도 관록이라는 게 있기에 어제의 얼굴을 알지 못하는 오늘의 얼굴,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기에 그가 누구인지 또 어떤 얼굴로 지낼 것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온순한 짐승, 천 개의 얼굴을. 저의 시선입니다. 인간의 외면과 내면을 넘나들면서 치열하게 변화하는 세상 속 한 인간의 삶, 갈등을 시리게 읽은 작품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주요 구절을 읽을 때 의미와 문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온순한 그는 가만히 웃었다. 아주 오래된 얼굴로. 매일 마음을 갈아입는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얼마나 많은 얼굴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렀을까? 오늘의 얼굴에 맞게 모자도 옷도 신발도 갈아 신는다. 사람들의 손이 얼마나 따뜻한지 차가운지 모든 것을 안다. 온순한 짐승, 천 개의 얼굴을. 종합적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온순한 그는 얼마나 많은 얼굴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렀을까? 오늘의 얼굴에 맞게 갈아 신는다. 온순한 짐승, 천 개의 얼굴을.
말없이 묵묵하게 살아가는 한 인간의 삶을 소개해 주신 차성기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삶의 비타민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진정으로 인정해 주지 않는다. 이것은 당연한 사실이다. 인정받지 못해 포기한다는 건 어처구니 없는 일이다. 한 줄 명언 중에서 계속 시청하실 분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